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전국에 계신 간호사 국가고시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호사 국가고시 강의를 맡은 노성신입니다. 자, 그 간호사 국가고시는 간호사로서의 최소한의 지식과 기술을 물어보는 국가고시예요. 그쵸? 최소한의. 근데 그 최소한이 일반인 기준이에요? 아니면 전문가로서의 기준이에요? 전문가로서의 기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는 국가시험이 어렵지 않았어요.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고시를 지금부터 약간 학생들, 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는 게 옳은 거고요. 또 그 좀 오래 있다가 준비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 준비하시는 것이 좀 효율적이죠. 자, 제가 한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간호사 국가고시가 점점 어려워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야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열심히 하겠죠? 자, 첫 번째가 간호학과 학생들의 수준이 높아지고 있어요. 전국에 있는 간호학과 학생들, 전국에 지금 몇 등급 정도 돼야지 간호학과 갈 수 있을까요? 제가 우리 아들을 이제 학교를 보내보니까 2등급, 3등급 맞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거를 알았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간호학과를 좀 쑤셔봤더니 못 들어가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좀 굉장히 좌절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 2등급에서 3등급 사이 학생들이 들어가요. 이 학생들을 어떻게? 절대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 그러니까 조금만 잘못하면은, 약간 여기에서 조금만 잘못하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셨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보면은 탑5 병원이 몇 월부터 채용을 해요? 5월부터 채용을 해요. 채용 시기. 000명 하면서, 그쵸? 쫙 인터넷에 뜨죠? 근데 1학기 5월이면은 지금 1학기 5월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현재를. 그러면은 중간고사 끝나는 시기잖아요. 기말고사 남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남았어요? 실습 남았고, 방학 때 실습 나가는 그 학교들이 꽤 있어요. 저도 실습 지도를 많이 나가니까. 그 다음에 2학기 때 뭐 있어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졸업고사. 그쵸?
그런 상태에서 학생들이 그걸 보려고 병원 그 면접이라든가 병원 시험을 보려고 뭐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다 하느라고 국가고시를 놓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때는 한 10월인가 11월부터 그때 병원에서 채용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기업체 병원들이 또 그런 걸 봐주지 않고 토요일, 일요일날 면접 볼 수도 있지만 이제 평일날 보죠. 그 학교에 그런 거를 잘 알아주지도 않은 상태에서 학생들이 평일날 수업이 있는데 그런 걸 나몰라라 하더라고요. 또 세 번째 뭐가 있냐면은 이제 출제 경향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사례형 출제. 지문이 많아지고요. 지문. 그리고 이렇게 꽈요. 지문을 앞뒤 꼬면서 상황을 얘기를 해줘요. 상황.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은 A형, R형, K형이 있는데 K형은 뭐냐면은 가나다 뭐 이렇게 해갖고 한 두 개만 맞히면은 하나 정도 이렇게 해갖고 얼추 맞춰서 그냥 했는데 지금은 그게 없어졌어. 거의 없어졌어요. A형 중에서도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옳은 것은, 그 다음에 가장 적절한 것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1분 내에 풀어야 돼요. R형은 뭐냐면은 지금 R형은 나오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수능 박스 해갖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나오면은 1번부터 뭐 3번, 4번까지 해서 1번 틀리면 2, 3, 4 쭈루루 틀리는 거. 아직은 나오지 않는데 R형도 나올 예정이에요.